우리 채널은 2020년부터 채굴을 시작했습니다. 왜 채굴을 하라고 추천하는지, 채굴에서는 한 번도 손해를 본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이유는 채굴이 암호화폐 생태계의 기초이자 가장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입니다. 비트코인을 채굴하는 사람들은 비트코인 네트워크 전체의 해시 파워를 쥐고 있습니다. 오늘은 실제 데이터를 바탕으로 채굴이 진짜 수익이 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매번 판매하는 기계와 여러분에게 제공하는 업그레이드 정책이 현재 상황을 고려하여 최선의 선택임을 증명하기 위해 이 사람의 데이터를 보겠습니다. 그는 얼마나 투자했고 전기료는 얼마를 냈으며 얼마나 코인을 지불했고 현재 수익률은 어떤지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2021년 10월 25일 첫 번째 기계를 구매한 날짜입니다. 그리고 2021년 10월 12일부터 15일 후에 그 기계가 가동을 시작했고 채굴한 기간은 1049일, 거의 3년 동안 총 3.0 비트코인을 채굴했습니다. 2021년 10월 12일 그가 구매했을 때의 코인 가격이 얼마였는지 보세요. 약 5만 6천 달러에서 5만 7천 달러 사이였습니다. 그는 이 시점에서 구매했는데 그 결과는 어땠을까요? 현재 시장 가격을 기준으로 계산해보면 비트코인의 가격은 9만 8,470달러입니다. 그는 현재 30만 3천 달러의 수익을 얻었습니다. 즉, 현재 30만 달러를 손에 쥐고 있습니다. 그가 얼마나 투입했는지 보면 전기료로 8만 3천 달러를 지불했으며 실제로 지불한 전기료는 이만큼입니다. 그가 코인으로 전기료를 지불했을까요? 그는 매우 똑똑했으며 제가 말한 것을 이해하고 코인으로 전기료를 지불하지 않았습니다. 단 두 번만 우로 전기료를 충전하는 것을 잊은 것인지 2024년 2월 1일과 2월 2일에 코인으로 전기료를 지불했습니다. 그 두 번뿐입니다. 그럼 이 두 번의 코인으로 전기료를 지불한 내역을 보세요. 그 당시 전기료는 217달러였고 현재 그 전기료는 502달러의 가치가 있습니다. 즉, 그의 전기료는 2배, 3배로 증가한 것입니다. 코인으로 전기료를 지불하는 것은 적합하지 않으며 전기료는 현금으로 지불해야 합니다. 많은 실제 사례를 바탕으로 여러분에게 말하고 싶은 것은 어떤 상황에서도 코인으로 전기료를 지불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시장이 오르더라도 코인을 손에 쥐고 전기료는 유로로 지불하세요. 업그레이드 후에는 코인으로 전기료를 지불하는 기능을 없앴습니다. 이제부터는 코인을 쥐고 유로로 전기료를 지불하세요. 물론 공동 채굴은 영향을 받지 않으며 공동 채굴에서는 여전히 코인으로 전기료를 지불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대수는 적으니 여러분에게 코인으로 전기료를 지불하지 말라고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그는 기계를 얼마에 구매했을까요? 907만 2,929만으로 구매했습니다. 9,000원으로 기계를 구매하여 9만 9천 원이 되었습니다.
이 99,000원은 어떻게 구성된 것일까요? 그의 현재 장비 상황은 이 정도입니다. 99,000원은 기계 구매 비용으로 T17을 구입하고 12호 17, 17, 18, 20, 29호 11월 15일, 2021년 11월 23일까지 기계를 구매했습니다. 이것이 그가 기계를 구매한 모든 돈입니다. 또한 그는 기계를 업그레이드하는 데 사용한 돈도 있습니다. 2024년 3월에 M50을 업그레이드하며 2,700달러를 썼고 2024년 4월 2일에 M50을 다시 업그레이드하며 3,300달러를 썼습니다. 2024년 5월 4일에는 S19를 4대 4,000달러에 업그레이드했습니다. 그때 우리는 S29를 업그레이드하라고 말했으며 1대당 1,000달러였죠. 알겠습니다. 그 후 2024년 5월 18일에 S19를 2대 2,000달러에 업그레이드했고 2024년 6월 21일에는 S19를 2대 2,000달러에 다시 업그레이드했습니다. 그래서 기계 업그레이드에 사용한 돈과 기계 구매에 사용한 돈을 합치면 총 99,072달러가 됩니다. 따라서 현재까지의 유본위 수익, 유본위 생산량에서 전기료를 차감하고 기계 구매 수익을 차감한 결과 그의 순이익은 현재 98만 달러의 비트코인 가격을 기준으로 보면 현재까지 12만 달러의 순이익을 얻었습니다. 비트코인 3기의 순이익으로 12만 달러를 벌었다는 것입니다. 만약 비트코인 가격이 15만 달러로 상승하면 현재 그의 수익은 27만 달러입니다. 그의 초기 투자액은 15만 달러였고 현재 수익은 27만 달러입니다. 이는 매우 뛰어난 투자 수익률로 하루 수익률이 65% 이상이며 평균 비용은 5만 9천 달러입니다. 비트코인을 매일 전객으로 구매하고 있는 셈입니다. 새로운 앱이 출시된 이후로 우리는 강제로 코인으로 전기료를 지불하지 않도록 했습니다. 정말 그건 적합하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그 방법은 적합하지 않다는 걸 알았습니다. 채굴이 수익이 나지 않는다거나 착취라고 말하는 것은 한두 대의 기계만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하는 말입니다. 돈이 있으면 기계를 사시고 돈이 없다면 기계를 멈추세요.
25년에는 반드시 돈을 벌어야 합니다. 앞으로 4년 동안 이 레버리지를 최대한 활용해야 합니다. 그래서 만약 1022 이하의 라이트 기계를 가지고 있다면 도지코인 상장 후 두 가지 일을 할 것입니다. 첫 번째로 122 이하의 기계는 모두 보관합니다. 기계비를 받지 않으며 보관해 두겠습니다. 왜냐하면 코인 가격이 변동하면 손실을 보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첫 번째로 채굴 기계의 위치가 부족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채굴 시설과 오랜 시간 동안 협상해 왔습니다. 이제 도지코인 채굴기를 위한 몇 개의 위치를 비워야 합니다.
현재 도지코인 가격이 얼마인지 확인해 보세요. 현재 도지코인 가격은 0.3825인데 0.38로 계산하겠습니다. 라이트코인이나 벨스 LTC와 같은 코인들의 가격이 변하지 않는다고 가정하고 0.38으로 계산했을 때 도지코인 채굴기의 본전 회수 기간은 15개월입니다. 여러분, 도지코인 가격이 1원으로 오르면 본전 회수 기간은 6개월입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채굴기의 현재 본전 회수 기간은 얼마인지 보세요. 49개월 또는 64개월입니다.
예를 들어 당신이 2만 USDT의 도지코인 채굴기를 가지고 있다고 가정합시다. 그리고 현재 가격을 기준으로 계산해 보겠습니다.
이것은 도지코인의 계산도입니다. 도지코인이 2달러가 아니라 0.5달러에 도달한다고 가정했을 때 한 대의 기계가 작동하고 있으면 5달러로 64달러를 벌 수 있습니다. 비트코인 채굴기의 1대당 소비 전력을 고려했을 때 1대의 기계는 5달러의 비용이 들고 5달러로 64달러를 벌면 11대의 전기세를 해결할 수 있게 됩니다. 도지코인 채굴기를 통해 해지하는 이유가 바로 이런 것입니다. 도지코인 채굴기를 보시면 단독 가격이 상대적으로 비싸 보일 수 있지만 그만큼 수익도 높습니다. 단독으로 하루 5달러 70센트의 전기세를 내면 119달러의 수익이 있습니다. 0.38로 계산했을 때 5달러 70센트를 내면 50달러의 생산량을 얻을 수 있습니다. 10배의 수익을 올릴 수 있는 셈입니다. 비트코인 채굴기에서는 하루 소비 전력이 5달러일 때 수익은 9달러입니다. 하지만 도지코인 채굴기의 수익률은 더 높습니다. 그러므로 17, 19와 같은 낮은 해시율의 기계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그것을 도지코인 채굴기로 교체해야 합니다. 만약 도지코인의 가격이 1달러로 오를 것이라는 예상이 있다면 6개월 후에 도지코인 채굴기에 투자한 원금을 이용해 비트코인 채굴기를 구매하고 도지코인 채굴기의 매일 수익으로 비트코인 채굴기의 전기세를 지불할 수 있습니다. 1대 도지코인 채굴기 119달러로 20대 비트코인 채굴기의 전기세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즉, 한 대의 도지코인 채굴기로 20대 비트코인 채굴기의 전기세를 제로로 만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전기세에 대해 걱정할 필요가 없어지므로 이것은 계산할 수 있는 명확한 거래입니다. 이것은 도지코인 채굴기의 전체 수익입니다. 1시즌으로 운영할 경우 전기세를 0.36달러만 지불하면 0.74달러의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지로 2대의 비트코인 채굴기를 키울 수 있습니다. 단 1000 USDT로 가능한 일이므로 이는 여러분이 해지 도구로 활용할 수 있는 것입니다. 미래의 반감기까지 아직 3년 반의 시간이 있습니다. 이 3년 반 동안 도지코인 채굴기는 이미 원금의 3배 또는 4배를 회수하게 될 것입니다.
그 후 회수한 340달러로 비트코인 채굴기를 다시 구매하고 도지코인 채굴기의 수익으로 비트코인 채굴기의 전기세를 지불할 수 있다면 전기세에 대한 부담이 없어질 것입니다. 도지코인 채굴기를 구매하는 것은 분명히 zero cost로 화폐를 얻는 것입니다. 다른 토큰들이 이미 전기세를 커버해주기 때문에 도지코인은 zero cost로 채굴한 수익을 비트코인 전기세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만 이것은 여러분이 이번 bull market에서 반드시 잡아야 할 금의 삽과 레버리지입니다. 이 레버리지를 full로 활용해야 합니다. 만약 도지코인이 1달러에 도달하면 1대의 도지코인 채굴기가 20대의 비트코인 채굴기 전기세를 해결할 수 있고 이는 곧 20대의 비트코인 채굴기를 zero cost로 얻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는 거대한 레버리지이므로 여러분, 이 방법을 배우는 것이 중요합니다.